Merhaba,
Merhaba, iyi günler.
günaydın.
아, günaydın.
Bugün 어, 루시욕.
<laughs> 어, 그러게요. 없어요.
오늘은 없지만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늦잠 자는 걸까요?
Maybe? 자, 어, 지난 시간에 이거 살짝 맛을 보고 끝났던 것 같아요. 지난 시간에 저희가 뭘 했죠? Bunlar kedi, bunlar viskileri.
저번 시간에? 어, 네. 날 비스, 비스키레를. 네.
네, bunlar viskileri, bu viski랑 bunlar viskiler의 차이점.
어, 부 비스킬레르는 여러 종, 그러니까 그냥 위스키라는 거, 위스키라는 통칭, 통틀어서 하는 거고, 분나르 비스킬레르는 위스키의 여러 종류, 뭐 십칠 년산, 이십 년산 이렇게 그런 걸 위스키들이 있다 이런 거죠.
뭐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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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훗, 훗, 훗,
맞습니다. 족이 슈페르.
복스.
자, 그러면 오늘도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어, 아, 옆에 힌트가 너무 대놓고 있네요. 자, 이 사람들 누구야? 할 때, 어, 사람은 킴. 그 다음에 사마, 사람을 제외한 것은 네. 라는, 어, 뭐죠? 의문사를 씁니다.
음, 음,
그래서 사람은 킴, 사람을 제외한 것은 동식물까지도 네를 쓰면 된다.
음, 음,
그러면 이 사람들 누구야? 하면 bunlar kim이 되겠죠?
음. 네.
Bunlar kim.
음.
자, 이 사람들은 한국인이야 입니다.
나르 코렐리.
한국, 음흠, 맞습니다. Bunlar Koreli. 이 사람들은 한국인이야.
날 코렐리.
자, 뭐 예를 들어서 한국 안에서도 뭐 다 쪼개서 설명하고 싶다. 한국인이지만 이 사람은 서울, 이 사람은 뭐 부산을, 이 사람은 뭐 경기도, 경기도를 <laughs> 이렇게 뭐 다 쪼개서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다 똑같이 한국인이야 라고 여기서 그냥 넘어가는 편입니다.
음, 음,
그러면 bunlar Koreli, 레르가 아니라 bunlar Koreli라고 끝내면 되겠죠.
음, 음.
자, 제가 여기 옆에 한국은
어, 음, 코레. Güney Kore, Kore.
어, 잘하셨습니다.
음,
음, 한국은 Kore, 남한, 음, Güney Kore.
음, 음,
아직도 여전히 튀르키예에 가면 어, 남한에서 왔는지 북한에서 왔는지 이게 장난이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음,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튀르키예 갔는데 거기에 뭐 대부분의 민족들이 튀르크라고 하지만 사실 다른 민족 사람들도 모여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뭐 약간 그런 차원에서 우리도 잘 모르는 모르는 게 사실 좀 당연하니까 그런 질문을 여행 가서 받으시더라도 어 어, 너무 너무 이런 걸 왜 물어보지라고 생각 안 하셔도 된다.
음.
우리들이 모르는 거랑 또.
근데 그 정도는 괜찮은데 저는 그때 시리아 국경에 있는 박물관 갔을 때 러시아 사람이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저에게 러시아 말로 막 이렇게 이야기해가지고 저는 그냥 바로 한국인이라고 했는데 북한이냐고 바로 물어봐가지고 북한에서 왔냐고 바로 물어봐서 어 남한이라고 하니까 그분이 정말 쌩 하고 돌아갔어요.
자, 그래서 음. 아, 아, 자기랑 같은 편인 줄 알았나 봐요.
음.
어쩌면 거기 사람들은 북한이 자기들한테 좀 가깝다고 생각해요.
음. 음. 하여간 당연히 제가 북한에서 온 줄 알고.
아, 이런 거 유튜브 올려도 되나?
아, 그래, 뭐 괜찮지 않을까요?
어, 네, 그래서 어, 나 우리 남쪽에서 남쪽 사람들이니까 Güney Kore, 그다음에 북한은 Kuzey Kore라고 합니다. Kuzey. 그래서 음, 그래서 Kuzey Kore, Kore Kuzey Koreli misin 이렇게 물어보면 아니, 어, 남한 사람이야.
네. 음. 음, Güney, 어,
Hayır, Kuzey Koreli değilim. Ben Güney Koreliyim.
Güney Kore, 어, Kuzey Koreli değilim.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Güney Koreliyim.
Değilim. 네. 음, 잘하셨습니다.
음, 음,
자, 한국인 Koreli, 한국어 Korece라고 합니다. Korece. 그리고 밑에 튀르키예어 보이시죠?
Korece. 음, 네.
튀르키예어도 Türkçe라고 제로 끝납니다.
음, 음,
체 혹은 제로 끝나죠. 자, 그러면 넘어가겠습니다. 이 사람은 튀르키예인이야?
네. Bu Türk mü? Türk mü?
어, 잘하셨습니다.
음,
물 튀르키예, 튀르키예인이야.
음. Bu Türk mü? 음.
자, 아니, 튀르키예인 아니야.
Hayır, hayır, 어, Türk, Türk, Türk değilim.
음,
Bunlar, 아다, bu Koreli.
어, 잘하셨어요.
아,
아니, hayır, Türkiye인 아니야 할 때 değilim이 아니라 제삼자기 때문에 Türk değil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응. 아, 데일. 응, 응, 응.
Türk değil, bu Koreli.
그, 코렐리. 응.
네, 그거 잘하셨습니다.
오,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가 여행지에 가면 제일 많이 듣는 <laughs> 이야기입니다. 한국인인가요? <laughs> 아니요, 한국인입니다.
응.
대응을 똑바로 잘 하셔야 되겠죠.
응.
자, 중국인은,
칠, 칠리, 칠리.
아, 맞습니다. 친리입니다. 그다음에 일본인은,
일본인은 자본,
네, 자폰입니다.
자폰.
그러면, 어, 맞습니다.
어,
그러면 넣어볼 수 있겠죠. 자, 아니요, 나는 중국인이 아닙니다.
응, 응.
한국인입니다.
하일, 칠리, 델림.
어,
어, 나는 벤 코렐림.
어, 잘하셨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응용을 해서 우리는, 자, 주어가 바뀌었죠.
음,
우리는 중국인이 아닙니다.
어, 음.
우리는 한국인입니다.
이즈, 비즈, 하일, 비즈, 칠, 칠리, 데일리, 즈, 비즈, 코렐리즈.
어, 잘하셨습니다. 아, 매우 매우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그 앞에 터키어를 우리는 배웁니다.
아하.
Türkçe öğreniyoruz라고 하죠.
음, 음,
유르, yoruz라고 끝납니다.
음,
똑같이 우리는이 들어가면 ruz로 끝나면 됩니다. 그래서 Çinli değiliz, biz Koreliyiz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끝에 değilim, değiliz, Koreliyim, Koreliyiz라고 해서 주어가 무엇인지, 나인지, 우리인지, 그 혹은 그녀인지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튀르키예어는.
음,
그래서 여기 앞에 ben이나 biz 주어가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설명을 이 장표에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 앞에 보니까 나는 남한 사람입니다.
음,
Güney Koreliyim. 그다음에 우리는 남한 사람입니다. Güney Koreliyiz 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자, 어머나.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할 건데요. 자,
어, 루시가 이제 <laughs> 음,
루시가 오면 한번 물어봅시다. 우리 우리가 배웠던 거, 방금 장표에서 했던 거, 루시랑 한번, 루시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음. 바로 대답하는 거 아닐까요?
<laughs>
루시는 그럴 수 있습니다.
루시, 루시 günaydın.
Merhaba. Günaydın.
나이든.
루시 geldi.
네.
루시 burada geldi. 아,
아, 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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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음.
ben bir aha, 아, 방에 있습니까?
네.
네, biz oda, biz odayız. 우리도 방에 있습니다. 루시에게, 루시, 어, 루시의 bir soru sormak istiyorum. 질문 하나 하고 싶습니다. 어, 어,
Hayır. 아, evet.
아이, 바로,
우, 아니요, 거절했습니다.
Hayır. 아, 본, 본심이 나와버렸어.
본심이 바로 알았다.
아이를 원하지 않습니다.
본심이 나와버렸어.
İstemiyorum. İstemiyorum. 어.
Evet.
자, 우리가 방금 어, 소피라 했는데요. 어, 어, 자, 제가 물어볼게요, 루시아에게. 당신은 중국인입니까? Sen Çinli, Çinli misin?
Hayır. Hayır. Ben Koreliyim.
어, 근데 어, 중국인이 아닙니다. 라는 표현은 또,
친, 아, ben 친이 아닙니다. 지난주에 했죠, 우리. 아닙니다.
데일, 데일리, 데일리.
데일리. 친이 데일리.
어, 맞습니다. Ben Çinli değilim.
그 데일리.
아, 이거 좀 세상 불공평한 것 같아요. 나는 일찍 일어나서 이십 분 복습하고 오늘 할 거 막 해가지고 겨우겨우 대답했는데 수업 다 끝나서 들어온 루시는 들어오자말자 대답 바로 하고 이거 좀 자괴감 느껴져요.
코렐리. 와, 어. 아, 진짜? 뭐지? 지난주에 했잖아, 데일리.
아니, 아니, 이십 분 복습한 걸 불공평하다고 하시면 어떡합니까?
아, 나 진짜. 어, 자괴감
왜 그랬습니까?
그건 뭔가 좀 이상한데, 복습은, 아, 복습은 하셔야죠.
느껴져.
저는 복습한
나, 나
아,
걸 불공평하다고,
공부했, 지난주에 공부 열심히 했잖아. 너 방금 이십 분 주고 난 지난주에 공부 열심히 했다고요.
복습한 걸 불공평하다고 하시면,
아, 우리 진짜. 아,
어, 저 배 아파서 수업 못하겠어요.
아, 웃겨.
<laughs> 너무 웃겨요.
아,
어, 다음 주에 봐요. 저는 루시를 따라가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할 거예요.
다음,
아, 여러분, 우리 이정표까지만 하고 합시다.
또.
이제 루시가 방금 들어왔으니까.
음,
네.
자, 이거까지는 복습 못 하셨겠죠, 여러분?
쏘리.
제가 장담. 자, 여기 어디예요? 라는 표현이 뭘까요?
네레씨.
어, 잘하셨어요.
응, 그렇지.
어, 맞나요?
Neresi.
찍었다. 와.
네, 맞아요.
응, 응,
자, 이, 이 저번에 했던 게 이제 딱 남아있는 거예요. 습관처럼.
응.
어,
Burada neresi?
습관처럼 이렇게 팍 튀어나오면 돼. 어,
Burada neresi?
그러다.
비슷한데요.
어, 비슷한데 burada는 여기에라고 이렇게 딱 좌표를 찍어주는 거고요.
아,
여기, 이 너르게 여기가 어딘가요? 라고 할 때는 burası라고 합니다.
아, burası.
Burası. Neresi라고 끝나니까 burası라고 똑같이 끝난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죠.
아, 아, burası neresi.
자, 여행 가서 여행을 갔어요, 여러분들이. 그런데 막 밖에 이제 지나다니는 곳들, 여기가 어디예요? 누가 막 데려다 주는 거예요. 막 소개를 시켜주고 막 하는 상황에서 여기 어디예요?
음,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Burası neresi?
음, burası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음, burası neresi?
neresi?
음.
네, 그래서 여기, 이곳, burası, 저기, 저곳은
음, 음.
어, şurası,
Şurası, şurası,
şurası.
어,
네.
온,
şurası,
그다음에 거기, 그곳.
오,
오라, orası,
오, 어, 맞아요. Orası neresi
orası. 음,
어,
맞습니다. Orası neresi. 네, 잘하셨습니다. Burası neresi, şurası neresi, orası neresi 라고 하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여기 밑에 제가 답변 적어놨죠. 자, 여기는 땡땡땡입니다. 라고 답변을 하시는 거예요.
음, burası,
어딜까요?
Burası,
안탈리아,
아, 네, 맞습니다.
사흘, 사흘, 어, 안탈리아.
Burası 안탈리아.
안탈리아.
자, 여기는, 그러면 여기는 안탈리아에 있는 해변입니다. Burası 안탈리아 daki sahil.
안탈리아, 다키, 사일.
음, 사힐.
혹은 burası Antalya'daki deniz라고 하셔도 됩니다.
네, 데, 데니르, 데니스.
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görüşürüz. Güle güle.
Görüşürüz. Güle güle. İyi hafta sonları.
Teşekkür ederim.
İyi hafta sonları.
Ben de çok teşekkür ederim.